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자, 오늘 삼성전자 와, 이 3.47% 거의 또 8만원 직전까지 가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아마 많은 분들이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할 거예요. 과연 이 고점 어디서 저항을 맞을까? 또 이 고점에 대한 시그널 과연 어디에서 주가가 또 하락에 대한 부분으로 추세를 좀 바뀌게 될까? 내가 이 단기적인 타점은 또 어떻게 잡을까에 대해서 많은 고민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사실 이렇게 주가가 반등이 나오는 이 지점에서 딱 이 구간에서 누가 매도를 지금 하고 있느냐, 바로 개인들의 매도가 쏟아지고 있거든요. 지금 보시면 이 개인들이 계속 매도를 하고 있단 말이야. 절대 매도하지 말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제 영상을 안 보시고 이렇게 또 매도를 하고 있고, 그리고 지금 당장 이 단계에서도 오늘도 마찬가지로 이런 메이저 수급들이 계속 들어와 주고 있고 절대 추세를 꺾으려고 하지 마세요. 그리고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우리가 지수를 보면 오늘 지수가 3400포인트 가까이 정말 또 다른 이 박스권을 돌파하는 이런 급등이 나와주고 있는데, 이런 급등 구간에서 이제 우리가 대처를 해야 되는 건 과연 이 고점에 대한 부분이 어디까지 나올까? 그런데 절대 추세를 쉽게 꺾으려고 하지 마라. 우리가 앞으로 이 정확한 고점에 대한 부분들은 또 미증시나 여러 가지를 보고 판단을 해야 되고, 이제 삼성전자에 대한 흐름은 다들 아시다시피 뭐 HBM4에 대한 뭐 경쟁력, 뭐 최근에 나왔던 갤럭시 폰 뭐 이런 것들이 <laughs> 아니라 결국에 시장이 올라와 줘야 삼성이 이렇게 올라온다라는 걸 지금 여러분들 눈으로 똑똑히 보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어제만 하더라도 나스닥이 신고가를 돌파를 했고 S&P 500도 마찬가지고 반도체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또 이러한 흐름에 뉴욕 증시가 올라왔던 이유는 바로 미중 협상 진전에 이런 시장의 강세를 보였고 S&P 500과 나스닥의 최고치, 또 반도체도 최고치를 기록하는 너무나 좋은 장세가 일어나고 있고, 현재 선물 시장은 또다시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아니 이거 도대체 이미 고점까지 올라왔으니까 여기서 매수하는 게 상당히 또 꺼려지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내가 괜히 여기서 매수했다가 진짜 고점에 또 물리는 게 아닐까라는 그런 공포스러운 분위기에 아마도 많은 분들이 매수를 꺼려 할 텐데 아직까진 괜찮아요. 8만, 뭐 8만이 뭐야. 8만 그 이상까지 간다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매도에 대한 준비는 앞으로 확실한 우리의 그 시그널에 따라서만 해 나가면 되고요. 이 매도에 대한 시그널을 내가 어떻게 판단을 할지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니까 이것만 좀 판단을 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그러면 바로 그냥 차트적으로 다시 한번 더 이야기를 좀 해드리면서 말씀을 좀 드려보자면, 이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결국에 딱 그겁니다. 이 장기적인 추세와 단기적인 추세를 봐야 돼요. 이 장기적인 추세는 현재 이 저점 바닥부터 올라오는 이 파동 끝자락에서 3파동 고점이 과연 어디서 형성이 될지, 또 그 3파동 고점은 지금 여기 단계에서 이 짧은 파동 안에서의 5파동 고점이 되겠죠. 이거에 대한 시그널을 정확하게 판단하는 게 중요한데, 아마도 많은 분들이 <laughs> 이거를 잘 못할 거야. 이게 주가가 조금만 더 조정 나오지. 그러면 이게 진짜 고점 신호라 생각하고 막 매도를 할 텐데 절대 그런 거에 속지 말고 정확한 파동 카운팅이 정말 중요한 시기이고 이러한 것들은 이 시장에 대한 분석과 기술적 분석을 우리가 좀 같이 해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이 3파 고점이 나온 뒤에는 저는 단기적인 조정이 꽤나 크게 4파 조정까지 나올 거라 봐요. 그러면 이때 또 사람들이 엄청나게 흔들리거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뭐 수익을 극대화한다라기보다 이런 자리에서 매수와 매도를 해야 되는 이유는 우리가 심리적으로 고점까지 끌고 가기 위해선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이라는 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 저점 바닥부터 올라오는 여기 이 구간 있죠. 이 구간 내에서 이 고점에 대한 신호와 이 저점 매수에 대한 신호는 예전에 2022년도에도 너무나 정확하게 나왔고 이 차트 분석하시는 분들이 삼성을 좋아할 수밖에 없는 게 이런 확실한 시그널에 따라서 우리가 매수 매도 타점만 좀 잘 잡아나가면 우리 계좌의 수익이 늘어나는 건 저는 문제 없다고 봅니다. 네, 걱정하지 마시고요. 제가 계속 여러분들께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이 결국에 이 저점 바닥 있죠. 이 저점 바닥 여기 저점이 찍히고 난 뒤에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었던 이 박스권, 지금 오른쪽에 보이시죠? 이 박스권 횡보 구간이 진행이 될 때 우리 박스권에서 지금 이걸 잘 일시정지 할게요. 이런 식으로 조정과 상승을 계속 반복적으로 만들어냈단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이 박스권이 마치 고점이다 생각하고 개인들이 또 매도를 하고 또 이런 데서 또 더 떨어질까 봐 또 매도를 하고, 그러니까 정확한 타점을 잡기 상당히 힘든 구간들이 나오는데 결국 이 추세를 깨고 나서 삼성은 그 다음부터 제대로 된 타점을 확실하게 보여줬고 이 박스권 돌파 이후에는 현재 지금 보란 듯이 지금 거의 8만 전자까지 향해 가는 모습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중간 과정에서의 확실한 타점들을 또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끌고 갈 수 있는 건 정확한 이런 파동에 대한 카운팅과 지지라인에 대한 그런 구간들, 또 깨면 안 되는 구간들을 확실히 체크해 나가는 거, 이런 것들을 판단하는 게 가장 중요하겠고요. 제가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함께 정확한 이런 타점들은 목표가에 대한 설정이 너무나 중요할 것 같고, 목표가에 대한 설정, 가격 설정이 너무나 중요할 것 같고, 두 번째로는 그러한 것들에 대한 실시간 대응들, 장중에 나오는 시그널들에 대한 대응들, 세 번째로는 미증시나 전반적인 증시에 대한 흐름을 정확하게 읽고 가는 게 너무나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러한 부분들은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같이 만들어 나갈 거고, 저 박프로와 함께 제대로 된 이런 타점들을 좀 잡아 나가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밑에 있는 번호로 삼성, 그리고 삼성 지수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 삼성 지수. 지수에 대한 부분들을 제가 조금 더 추가적으로 이야기를 해드릴 건데, 아무튼 이 밑에 있는 번호로 저에게 삼성 지수 이렇게 남기시면 되겠고, 또 많은 분들이 뭐 전화나 문자 많이 주시는데요. 편하게 여러분들 정말 편하게 문자 남기시면 돼요. 편하게 문자 남기시면 되고, 남기신 분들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저희 구독자분들이라면 누구나 다 또 참여가 가능하고 도움을 좀 받을 수 있도록 저 박프로가 함께 나갈 거니까 <laughs> 편하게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삼성 지수라고만 남기시면 되겠고, 지수에 대해서 제가 한 번 더 이야기해 드려보자면 현재 코스피 지수가 거의 신고점을 찍고 있고 또 나스닥이나 S&P 500 여러 가지 이제 지수에 대한 흐름이 고점을 찍고 있는 가운데 우리가 이제 해야 되는 건 딱 한 가지예요. 자, 볼게요. 코스피 지수를 좀 볼게요. 코스피 지수를 보면은 마찬가지로 삼성전자의 흐름과 거의 비슷합니다. 이 단기적인 지수에 대한 흐름은 5파 고점을 현재 뚫고 올라가고 있고, 이 5파 고점 단계 이 작은 마이너한 파동에서도 보시는 바와 같이 이런 식으로 5파 고점이 형성되는 그 과정 속에서의 5파 고점이 과연 어떻게 형성이 될 것인가. 네. 또 이 5파 고점에 대한 고점이 나왔을 때 지수가 이렇게 하락을 한다고 했을 때 우리나라 현물 주식들은 또 얼마나 빠질 것인가. 그리고 또 지수가 하락을 할 때 우리가 지수의 하락에 대한 상품에 투자를 하는 방법은 또 뭐가 있을 것인가, 이런 것들을 판단해 나가는 게 너무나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제가 앞으로도 저희 구독자분들과 계속 함께 전반적인 시장의 흐름을 내가 어떻게 읽고 앞으로 끌고 갈 수 있는지가 정말 중요한 부분이니까 이러한 것들에 대한 모든 또 타점과 시장에 대한 분위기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같이 만들어 나갈 거니까 밑에 있는 번호로 저에게 삼성 또 삼성 지수 남기시는 거 잊지 마시고 많이들 꼭 참여해서 저와 함께 문자로 남기시는 거 잊지 마시고 함께 참여하셨으면 좋겠고, 제 영상 밑에 이 더보기란을 눌러보시면 또 링크 하나가 있어요. 설문지 링크인데 만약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종목들 중에 내가 좀 물려있는 종목이 있거나 아니면 내가 힘들어하는 종목이 있거나 아니면 내가 최근에 이런 신규 매수 타점을 좀 잡아나가는 데 있어서 약간의 어려운 부분들이 있다라고 하면 괜찮아요. 여러분들 간단하게 종목명, 평단 비중 간단하게만 작성하신 다음에 저에게 제출하시면 제가 개인적으로 이러한 피드백들도 다 좀 도움을 드릴 거니까 이 부분도 꼭 참고해 보셨으면 좋겠고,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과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참 많이 해드리고 있는데 사실 어떤 식으로 우리가 매수 타점을 잡고 또 어떻게 매도 타점을 좀 잡을지 또 앞으로 어떠한 종목들을 잡아 나가야 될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하시고요. 지금부터 더 중요한 내용들 제가 함께 만들어 나갈 테니까 많이 꼭 참여하신 다음 이런 도움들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진짜 우리가 타점을 잡는 방법들, 또 저만이 가지고 있는 꿀통 기법, 그리고 현재 제가 보고 있는 이런 히든 종목들까지 좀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현재 한화오션 같은 경우 너무나 우리나라 시장에서 가장 핫한 종목이고 현재 주가가 계속 올라가고 있고 저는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은 더 나올 거라 보고 있는데, 자, 그러면 우리가 이미 이렇게 올라간 종목들 말고 과연 주식 고수들은 어떻게 이런 박스권 또 장기적으로 볼 때 이런 구간에서 어떻게 매집을 하고 이런 상승 구간을 먹을 수가 있는가, 그리고 이런 추가 상승이 나온다라고 하면 더 큰 상승이 나올 텐데 우리가 이런 기법들과 타점을 어떻게 잡아나가고 과연 주식 고수들이 생각하는 사고방식은 우리와 무엇이 다른가에 대해서 좀 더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 텐데요.
일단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분명 이 저점 라인부터 이 박스권에서부터 계속 저점 이탈이 나올 때마다 이런 매수를 할 수 있는 시그널들이 나왔습니다. 매수를 할 수 있는 시그널들이 나왔고 최근에 이게 2023년 1월 달에 나왔던 저점 이탈인데 이 저점 이탈 15,000원대를 찍었을 때 주가가 상승하면서 한 번 더 저점 이탈이 나왔고 이런 자리에서는 우리가 개미굴이라고 불리는 개인들이 대부분 다 매도가 나가고 고점에 물려있던 사람들도 포기하는 자리가 다 바로 이런 자리예요. 그런데 오히려 주가는 하락했지만 이 RSI 지표가 오히려 상승하는 상승 divergence가 걸리는 구간들이 있거든요. 이런 구간들부터 우리가 알고 있는 주식 고수들은 점차 점차 물량을 모아갑니다. 물량을 모아가고 지금 이런 상승 추세를 다 먹고 있는 건데 이 한화오션뿐만 아니라 제가 휴림 로봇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휴림 로봇 같은 경우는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과 함께 저점에서 매수를 하고 같이 끌고 가고 있는 종목인데 자, 지금 보시면요. 1073원 최근이죠. 10월 달에 한번 이렇게 저점 이탈이 나오면서 주가가 하락하고 그리고 지금 현재 반등이 나오고 있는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지만 분명 우리가 매수를 할 수 있을 만한 자리가 여기서 나왔습니다. 자, 보면은 여기서 한 번 더 저점 이탈이 나오면서 주가가 하락했지만 참 보시는 것처럼 이 RSI 지표가 오히려 올라가는 상승 divergence가 여기서 걸렸고 우리는 여기 구간에서 시세가 나오는 걸 보고 매수를 했고 계속 저점 이탈이 나올 때마다 추가적인 매수를 통해 현재 수익 구간을 100% 이상 가져가고 있죠. 이런 것들이 어려워 보이지만 그렇게 어렵지 않다라는 걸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휴림 로봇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자면 지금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이런 자리에서 딱 이런 자리거든요. 이런 자리에서 이렇게 저점 이탈이 한 번 더 나오게 되면 이런 식으로 저점 이탈이 한 번 더 나오게 되면 아마 무서워서 대부분 다 매도를 할 거예요. 아, 이건 끝났구나. 이건 진짜 끝났구나 생각할 텐데 딱 이 자리에서 주가가 한 번 더 내려올 때 이 RSI를 보면은 분명 한 번 저점이 높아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주가는 하락했지만 RSI가 높아지는 구간, 이런 구간에선 고수들은 다 매수를 합니다. 누구나 다 공포 심리에 벌벌 떨고 있을 때 고수들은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제가 보고 있는 많은 종목들 중에 이런 매수 시그널이 뜨는 종목들이 분명히 많고 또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보고 있고 또 저희 구독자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내용들을 공유해 나가고 있는 만큼 저희 구독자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내용들을 계속 공유해 나가고 있는데 근데 이 구독자방 혹은 이런 커뮤니티방에 좀 적응하지 못하신 분들이거나 이런 종목들을 그냥 좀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가 보고 있는 종목들 또 히든 종목들에 대해서 공유를 해 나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위에 있는 번호 010-2011-9671로 저에게 히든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세요. 히든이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만 남기시면은 여러분들 구독자분들 또 다들 문자 남기셔서 이런 히든 종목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보고 있는 한 2개에서 3개 종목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공유해 나갈 테니까 저에게 히든이라고 문자 한 통 남기면 되겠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앞으로 이런 기회 놓치지 말고요. 저와 함께 나가면서 제 영상도 많이 시청해 주시고 2025년도는 다들 주식으로 돈 많이 버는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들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시길 바라겠고 저는 다음에 여러분들께 더 좋은 영상 계속 보여드릴 거고요. 적어도 이런 히든 종목은 적게는 100%, 크게는 저는 500% 이상까지도 갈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바이오던 반도체던 다 상관없습니다. 결국 타점이라는 건 주식에 대한 차트라는 건 어떤 종목이든 똑같은 메커니즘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별반 차이가 없다라는 걸 말씀드리겠고 히든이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만 지금 남기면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한 번 더 좀 말씀드릴게요. 자, 그러면 오늘 하루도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프로였습니다.